계속해서 다음 종목 상담 이어가 볼게요. 어떤 종목인가요?
폴루스바이오팜입니다.
네. 이 종목 비중과 매수가 어떻게 될까요?
올해 7월 10일 날 매수를 하셨고요.
네.
매수가 17,000원에 비중 20%입니다.
네, 두 번째 상담 종목은 폴루스바이오팜입니다. 지난번에 단기적으로 상승한 이후에 계속해서 하향하는 흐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수가가 꽤 높으신 편인 것 같아요.
네.
이 종목 전망 어떤가요?
원래 이제 이 회사가 암니스라는 회사였죠.
네.
암니스라는 회사였다가 원래는 이제 계측기 제조하고 AMP 필터, 중계기, 통신장비, 그래서 국내 통신시장에서 이제 있는 회사죠.
음. 네.
통신장비 부품주 같은 회사인데 2017년, 18년 초, 16년 뭐 해가지고 갑자기 막 인수합병하고 뭐 갑자기 바이오 사업들을 그렇게들 하세요.
네네. 네. 음. 네.
원래 암니스라는 회사였다가 상호 변경을 해요. 이제 폴루스바이오팜이라고 상호 변경을 해서 바이오시밀러를 하고 있는 폴루스라는 회사하고 이제 합병을 해요.
어. 네.
그래서 이제 합병 이미 승인이 했고 지금 이제 진행 중에 있는데, 최소한 2년 장기 이평선, 2년대 장기 이평선 481선도 못 지켜주면 일단 부시고 내려오면 일단 매도를 하셔요.
네네. 네. 네. 어.
다시 비싼 값 사도를 일단 매도를 하셔야 되는데, 얘도 부시고 내려와서 반등 한번 주고 한 3, 4일 만에 올라오려고 시도를 해요.
네네.
그 다음에 윗꼬리까지 냈는데 안착하지 못하고 그 저항을 받으면서 이제는 하향 추세예요.
네.
저는 좀 부정적인 의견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이미 여기까지 끌려왔고 그런 뜬금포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원칙은 일단 반등 시에 매도를 하시는 걸 원칙으로 하세요.
네네.
반등을 해서 뭐 상한가를 찍고 갑자기 상승할 수도 있겠죠. 이제 뜬금포가 나올 수 있는데, 원칙적으로 반등 시 매도를 생각하시고 며칠은 보실 수 있어요.
네.
며칠은 볼 수 있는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제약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상폐되니 많이 이제 하는 결정되는 시기가 이렇게 많이 남진 않았기 때문에 한 달 안쪽으로는 최소한 한 20일 정도 전에는 어느 정도 비중을 축소하시든 결정을 내셔야 돼요.
음. 그쵸. 네네. 네. 음.
손절가를 짧게 잡으시고 7,700원, 최저가 7,710원이지만 10원 에너리를 해서 <laughs> 7,000, 네, 에너리, 세상에 에너리 없는 장사가 없다.
어. 손절가 7,700원. 네. 아, 에노리 참 좋아하십니다. 네.
왜냐하면은 갑자기 그 투매가 나오거나 갑자기 급등을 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막 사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못 해요.
네. 음. 그쵸.
그래서 에너지를 좀 붙여서 7,500원까지 생각할 수 있는데, 7,500원을 생각할 수 있지만 워낙 하향 추세이기 때문에 7,700원 손절가를 잡으시고 일단 반등 시에 매도하시는 걸로.
어. 네. 네.
뉴스가 나와서 반등을 만약에 준다, 갑자기 뜬금없는 뉴스가 터졌다, 뜬금없이 갑자기 거래량이 실린다, 그럴 때는 일단은 매도하시는 걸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